나는 죽음을 부여하는 검과 운명을 옥죄는 사슬이 은발의 소녀와 함께 죽음의 성전에 놓여 있는 것을 봤다. 검은 알 수 없는 자의 선혈로 더럽혀지고 부러졌다. 얼룩덜룩 녹슬어 있는 사슬은 창백한 손목을 잡아당겼다. 사제는 떨리는 목소리로 질문했다. 나비는 누구의 손끝에 머물 텐가? 소녀는 답하지 않았고 마치 죽음처럼 침묵을 지켰다. 사람들은 종종 죽음은 어둠의 손과 손을 맞잡는 것이고 꿈은 그의 새끼손가락에 스치는 것이라고 말한다. 죽음을 가볍게 스친 소녀는 환상 속에서 하늘의 틈 사이로 쏟아져 내리는 칠흑같이 어두운 폭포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광경을 보았다. 거센 파도 위엔 우뚝 솟은 탑만 남아 있었다. 그녀는 깨어나서도 뼛속까지 시린 물보라를 느낄 수 있었고 넘실대는 파도 소리가 귀를 찔렀다. 마치 영혼의 곡소리와 괴수의 포효처럼 혼란스러움과 황망함 그리고 비통함이 울려 퍼졌다. 소녀의 품은 산 사람의 것이 아니지만 죽은 자에게 위로와 존엄을 줄 수 있었고 그 품에서 갑자기 세상을 떠난 자는 그 수를 헤아리기 어렵다. 소녀는 잔혹함으로 명성이 자자한 전사 한 명을 언급했다.
그녀는 미소를 머금고 죽은 게 아니라 절 저주하고 있었어요. 생명의 끝이여. 당신은 정말 추악하고 기분 나쁘군요.
그때부터 그녀는 새로운 차림새를 갖추게 되었는데 달빛처럼 하얀 원피스 위에 언제나 꽃망울을 가득 수놓았다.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소녀가 말했다.
저는 그게 더 아름답길 바라요.
죽음과 연관된 여러 가지 제례 중 소녀가 가장 자주 주관한 것은 장례였다. 그녀는 낯선 얼굴 하나하나의 장례를 치러주었다. 그녀는 요절한 아이의 잠을 자는 모습을 기억하고 어머니의 절망적인 눈빛도 기억했다. 그녀는 전사한 장군의 상처를 기억하고 미망인의 얼굴에 가득한 눈물 또한 기억했다. 그러나 그녀는 과거에 알고 지냈던 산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했고 어쩔 땐 자신의 얼굴조차 낯설게 느꼈다. 망각에 의해 잊혀진 무수한 말 중에서 그녀가 유일하게 떠올릴 수 있는 건 운명에 대한 조롱과도 같은 말이었다.
살아.
소녀가 사슬을 내던지고 아이도니아를 탈출했을 때 순간 기시감을 느꼈다. 어쩌면 탈출이 처음은 아닐지도 모른다. 눈앞에서 물거품이 일었고 그녀는 끝없이 펼쳐진 강을 떠다녔다. 그리고 홀로 배를 탄 후 난류에서 빠져나왔다. 그녀는 시체가 널려있는 전쟁터를 헤매며 살 길을 찾아 황폐한 무덤을 벗어났다. 그녀는 왜 끊임없이 탈출하는 것일까? 이때 그녀는 답을 알고 있었지만 황당함을 느꼈다. 죽음으로 여겨지는 여자가 세상으로 향하는 것은 살아있어야 함을 깨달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그때 그녀는 알지 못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든 나뭇가지 위에 앉은 나비일 뿐 보잘것없다는 것을.